여러분들 용과 같이가 언제 나온 거예요? 용과 같이 제로 오늘 나온 거야, 여러분들 게임? 오늘 나온 거야, 여러분들? 어? 아, 그래? 오늘 나온 거야? 아, 그럼 용과 같이 하자. 야. 아, 신작이야? 안 김어찌. 왜 지금 얘기해줘, 얘들아. 나 다운 걸어놓자. 어. 아니, 왜 지금 얘기해줘, 얘들아. 음. 개어이없네. 니들은 왜 이런 정보를 나한테 얘기를 안 해? 어? 오늘 이 부 방송 와치독스 취소됩니다. 와치독스는 내일.
나이랑 애교랑 같이 늘어 형.
어, 감사드리고요. 와치독스는 내일, 내일 하겠습니다. 음. 아, 뭐 업데이트 됐네? 난 이런 거 알아서 못해. 니들이 챙겨줘야 된다고. 인정? 챙겨 좀 주세요. 음. 이렇게 신작 게임이 나왔으면 바로바로 보고를 해야지. 아무도 이렇게 뭐 노가리 할 때라도 보고를 해야지. 그딴 거 없고 신작 그냥 하면 돼요. 저는 용과 같이란 게임을 여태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할 거예요. 오케이? 음.